루루의 장난감 나라.
야, 나 오늘 이거 진짜 필요하다니까. 나야말로 진짜 진짜 필요하다고. 좋은 말로 할 때 이거 놔라. 누나나 놔. 뭐야, 너희들 지금 학교 갈 시간 아니야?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? 신비야, 나 오늘 준비물로 자를 꼭 가져가야 되는데 누나가 양보를 안 해줘. 나야말로 오늘 안 가져가면 안 되거든. 뭐야, 지금 너희 자가 하나밖에 없어서 누가 가져갈지 싸우는 거야? 아이고, 못 산다, 못 살아. 아, 그럼 어떡해. 둘이가 양보를 안 하는데. 누나가 양보해줘야지. 내가 동생인데. 네가 양보해야지. 내가 누나인데. 아우, 시끄러 시끄러. 그만두래. 에이, 깨깨깨깨. 도깨비 요술 나와라, 자몰드. 응? 거기서 잠깐 보고 있어봐. 이 위대한 도깨비 셰미님이 자를 뚝딱 만들어줄 테니까. 먼저 레진 자몰드에 얇게 레진을 넣고 이 위에 누가 함부로 들고 가지 못하게 자를 지켜줄 신비아파트 귀신 스티커들을 잔뜩 넣어줘야지. 그 다음 레진을 한번 살짝 붙이고 그 위에 레진을 또 올린 다음 반짝이와 별 조각들로 화사하게 꾸며줄 거야. 그 다음 골고루 붙여주면 어때? 신비아파트 귀신자 완성이라고! 눈금도 아주 잘 보이지? 이걸로 하나씩 가져가면 되니까 이제 그만 싸우고 얼른 학교 가! 어잉? 이거 놔! 누난 저자 가져가면 되잖아! 싫어! 둘이 네가 저자 가져가! 내가 이거 가져갈 거야! 난 이게 마음에 든단 말이야! 나도 마찬가지거든! 아, 진짜 놓으라니까! 너나 놓으라고! 어이구, 진짜 못 말린다, 못 말려!